안녕하세요. 보안정보통신입니다. 오늘은 보안정보통에서 판매하고 있는 탐지기, 도청 탐지기, 몰래카메라 탐지기, 위치추적기 탐지기 세 가지 종류가 다 되는 캐치원 K 십팔 장비에 대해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제품을 받으시고요. 받으시면 일단 여기 충전 단자가 있습니다. 그죠? 그 박스 안에 아답터가 있거든요. 아답터를 이렇게 꽂아서 충전을 한 두 시간 정도 충전하면 완충이 됩니다. 이렇게 충전을 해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위에가 이게 전원 버튼입니다. 전원 버튼, 센스 버튼이고, 가운데가 유추적기 탐지기를 거는 그 센스를 거는 부분이고, 이게 도청기를 거는 부분인데요. 박스에 보시면 어, 이 안테나가 두 개가 있습니다. 그죠? 이 가운데 안테나가 유추적기를 탐지하는 안테나입니다. 요거를 가운데에다가, 예, 가운데 부분에 조립을 합니다. 꽂아서 잠그시고요. 자, 잠그시고 체결하시고 끝에 부분에다가 안테나, 이 도청 탐지기 안테나를 꽂습니다. 도청기, 몰래카메라 다 작동됩니다. 자, 조립을 하면 딱 끝납니다. 다 끝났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에, 유추기를 탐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전원을 키시고, 전원을 키면 엠에스에 불이 들어옵니다. 전원을 이렇게 돌리면 전원이 켜집니다. 그 상태에서 엠에스 버튼을 길게 누릅니다. 누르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에스로 가죠. 예, 이게 이제 유추적기 탐지 모드입니다. 모드이고요. 예, 이 끝에 부분이 이게 추적기입니다. 이게 타게 되면 불이, 불이, 끝에 불이 들어오면서 불이 들어오죠. 들어오면서 램프에 불이 들어옵니다. 끝에 부위에 램프가 불이 들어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대, 되게 되면 불이 들어오면서 이렇게 탐지를 하게 됩니다. 이게 이 추적기 같은 경우는 차량에 이제 안에서 해서 철판에 이게 붙여 놓습니다. 그래서 차 겉면을 요 안테나를 길게 빼서, 빼서 의심 가는 곳을 이렇게 딱 대고 도르시면 소리가 나면서 이렇게 불이 들어오게 됩니다. 그곳에 추적기가 있, 있다는 말입니다. 그리고요, 이제 이번에는 도청기 탐지인데요. 도청 장비들은 요즘에 아주 고성능이기 때문에 아, 어, 아주 작기도 하지만 요거는 지금 배터리에 연결된 도청기입니다. 그래서 도청기를 탐지하실 때는 지에스 되어 있던 걸 전원을 한번 끕니다. 껐다가 다시 킵니다. 키면 엠에스에 불이 들어와 있죠. 이 상태에서 도청기들은 대개 외부에서 실시간 듣는 장비이기 때문에 전파, 특별 전파가 있습니다. 특 전파가 있기 때문에 탐지가 되면 바로 탐지가 나옵니다. 보시면 이 도청기 장비인데요. 이 안테나를 통해서 외부로 나가는 거죠. 그래서 있으면 탐지가 되면, 지금 탐지가 굉장히 센데 가까운 데 대면 소리가 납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소리 나죠.
소리가 자꾸 납니다. 이렇게 이러면 그곳에 도청기가 숨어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도청기를 한번 검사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몰래카메라 탐지하는 법을 설명해 드릴게요. 이제 몰래카메라 중에 기본적으로 사용하는 유에스비 카메라를 제가 한번 샘플로 가져왔습니다. 이런 것이 이제 어느 박스 안이나 이렇게 해서 이 구멍, 렌즈 구멍만 보이면 남을 훔쳐볼 수가 있거든요. 오늘 카메라 전체를 이렇게 보면 몰래카메라는 예, 전파로도 탐지를 하지만 이제 램프를 이용해 탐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램프를 탐지하는 방법은, 자, 몰래카메라 탐지하는 방법 설명해 드릴게요. 엠에스 버튼을 길게 누릅니다. 길게 누릅니다. 누르면 지에스에 불이 들어오죠. 이 상태에서 지에스 버튼을 작게 한번 누릅니다. 그러면 불이, 빨간 불이 들어옵니다. 보세요. 빨간 불이 들어오죠. 이 상태에서 길게 누르고 있습니다. 그러면 불이 빠른 속도로 깜빡입니다. 자, 빠른 속도로 깜빡이죠. 이 상태로 이 부분에 눈을 대시고, 이 부분에 눈을 대시고 카메라를 빛을 비춰서 찾습니다. 이게 만약에 카메라가 있다면 렌즈에 이렇게 빨간 점이, 빨간 점이 깜빡깜빡 거립니다. 빨간 점이 깜빡깜빡 거립니다. 깜빡깜빡 거리죠. 여기 부분이. 어, 이래서 숨겨진 카메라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K 십팔 탐지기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